안녕하세요. 세종시 교육감 후보 오광록입니다. 아시다시피 도시의 발전의 핵은 교육입니다. 세종특별자치시가 명실공히 세계적인 명품 도시로 발전을 하려면 무엇보다도 교육이 우뚝 솟아야 되는데, 그 교육을 담당할 교육감은 남다른 경륜과 능력, 또 남다른 관찰력, 판단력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시다시피 저는 대전시 교육감을 경험해온 사람이기 때문에 오차 없이 실수 없이 세종시 교육감의 임무를 확실히 수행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서 세종교육을 반석 위에 올려놓는데 저의 마지막 역점 사업으로 한번 심혈을 기울여 보고자 세종시 교육감에 출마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1974년도 남대전고등학교 첫 부임지를 시작으로 만 35년 6개월을 교직에 몸담았습니다. 중고등학교 교사를 거쳐서 대학 교수, 또 대학에서 주요 보직인 학생처장과 기획처장을 맡아서 일을 해봤고요. 그리고 대전시 교육위원, 대전시 교육위원회 의장, 대전시 교육감까지 일선학교 교육 현장에서 교육 행정의 전반에 이르기까지 두루 경험을 많이 한, 정말로 교육의 모든 문제를 제가 두루 다 경험해보고 또 수행해볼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감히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제가 세종시 교육감을 하고자 하는 그 이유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세종교육을 세계적인 명품 교육으로 이렇게 우뚝 세우고자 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첫째로 세종교육의 그 기초를 어떻게 다질 것인가, 이것이 이제 문제인데, 저는 우리나라 이 행정수도 서울에 못지않는 그런 그 세종특별자치시가 세계적인 명품 도시로 발전하기 위해서는 교육이 가장 중요하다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종교육의 모델을 전 세계에서뿐만이 아니고 누구도 다 부러워하고 또 누구도 다 인정할 수 있는, 또 벤치마킹하고 싶어하는 그런 그 교육 모델로 만들고자 하는 것이 이제 첫 번째 저의 공약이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세종시가 안고 있는 특성이 있습니다. 핵심 그 주변 지역하고 예정 지역하고의 그런 그 격차가 심한데, 따라서 교육의 환경 격차가 심한 것이 아마 큰 문제로 대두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문제를 해결하는데 역점을 두어서 교육 정책을 펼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제가 이 교육에 관한 이 잠언 하나를 늘 가슴에 담고 다니는 말이 있습니다. 교육은 감동이다. 이 말을 저는 늘 가슴에 담고 있는데, 교육자가 교육을 하는 데 있어서는 학생으로 하여금 감동이 없는 교육은 절대 효과도 없고 또 교육이 될 수 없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요즘 그 학생 체벌 문제나 이런 것들이 교육 현장에서 화두가 되고 있고 또 문제가 되고 있는데, 이것은 감동 교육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오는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교육은 감동 있게 해야 되고 감동으로 이루어져야 된다. 그래서 훌륭한 울림이 있는 학생들의 마음에 울림이 있는 교육을 시키는 것이 올바른 교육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글쎄요, 뭐 지금 뜻을 가지고 있는 후보님들이 다 훌륭하십니다. 훌륭하신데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남다른 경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교육에서는 연습이 있을 수 없고 시행착오나 실수가 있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종교육도 마찬가지로 능력 있고 경험 있는 사람이 해야 시행착오 없이 실수 없이 완벽한 세종교육의 모델을 반석 위에 올려놓을 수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어쩌면 가장 적임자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번 세종교육의 선거는 인물 중심의 선거가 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후보에 따라서 또 정서를 보면 지역 연고주의를 주장하거나 또 그런 쪽에 편승되는 우리 시민들이 있는 것 같은데, 훌륭한 인물이 뽑혀야 세종교육이 바로 설 수 있습니다. 우리 조치원읍이 읍으로 승격된 지 만 81년이 됐습니다만은 아직도 이렇게 정체되어 있는 것은 여러 가지 원인 중에 교육의 가장 큰 원인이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종교육은 반드시 인근의 청주, 공주, 천안은 물론이겠고 대전교육을 넘어야 됩니다. 대전교육을 넘기 위해서는 인물 중심의 훌륭한 사람을 뽑아야지 향후회장을 뽑거나 종친회장을 뽑는 그런 교육감 선거가 되어서는 절대 안 된다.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우리 현명하신 시민들께서 올바른 판단으로 정말로 교육감으로서 부족함이 없는 후보 중에서 가장 훌륭한 인물 중심의 선거를 꼭 했으면 하는 것이 저의 바람이고 우리 시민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